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공부하는 김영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어의 엄마입니다.
네, 벌써 목이 쉬었어요. <laughs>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우리 뭐 배웠지?
음. P하고 B.
어, P는 소리 안 나시게 보면 B는
음, 버.
단어 한 번씩 읽어보자. 음.
파. People. 밥. 버블.
음.
버블. <laughs> 그래.
<laughs> 강세 차이를 줘야지. 자, 제가 한번 읽어보면 pop, people, bob, bubble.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P와 B는 단원의 위치에 따라 다르게 발음될 수 있다고 했대요.
음.
우리나라 피읍과 비읍이랑 다르게 발음해줘야 된다고.
음.
자, 그래서 P와 B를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P와 B는 소리내는 방법과 소리나는 위치는 파열음, 폐쇄음, 또 양순음으로 동일하지만 성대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요 차이만 나는 짝꿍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파열음, 폐쇄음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폭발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술 안에 양 입술이 딱 닫혀 있으니까 입 안에 갇혀있던 공기, 폐쇄되어 있던 공기가 파열, 터지면서 나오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하면 폭발 소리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어머니 이해가 되죠?
음.
네. 자, 그럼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국어 자음 티읕, 디귿으로 잘못 발음하는 영어 자음 T와 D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머니, 이 단어 한번 읽어볼래?
토트, 토트, 토, 톨털스. <laughs> 토, <laughs> 디아드, 디안디.
어, 이거. 어. 아, 아니 강세가 뭐 다 죽었네.
아, 그래. 다 강세를 안 였다.
토트, 톨터스 이게 아니라 제가 한번 발음해보면 taught, tortoise, dad, dandy.
응, 응.
무슨 차이인지 알겠죠?
음, 음,
네. 자, 무슨 차이죠? 어머니?
음. 강세가 차이 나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P와 B랑 마찬가지로 단원의 위치에 따라 한국어 자음 T와 D급보다 강하게 발음될 수도 있고 좀 더 약하게 발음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T와 D를 설명해보면 T와 D는 소리내는 방법은 파열음으로 동일하고 파열음 폭발 소리로 동일하고 소리내는 위치는 윗니 뒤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여기 치조라고 부른다고 했죠. 이 부분을 막았다가 터트려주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와 B랑 마찬가지로 소리내는 방법과 소리내는 위치는 동일하지만 성대를 울려준지 울리지 않는지 이 여부만 차이나는 짝꿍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 T부터 소리를 내보면 D는 D. 잘 안 되시는 부분은 T 앞에 똑같이 읒이라는 한국어 소리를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읒. D는 마찬가지로 은이라는 소리를 붙인다고 생각하고 음, D. 저번 시간에 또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스프링도 꾹 눌러주면 높게 튀어온다고 했죠. 꽉 힘을 줘서 강한 압력을 주고 강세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이 강세 앞에 있는 이 T와 D 소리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어머니가 한번 해보면
으, 터,
음,
으, 터,
음, 이번에는 D 소리를 내보면
음, 더, 음, 더, 음, 더,
음가 아니라 음, d, 음, d. 음. 익숙해지시면 앞에 읒, 은 이런 거 빼고 그냥 자연스럽게 t, d, t, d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포인트는 앞에 배웠던 P와 B랑 마찬가지로 단어 내 어디에 있든 그냥 한국어 자음 티그, 디그처럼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발음해 주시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강세가 있냐 없냐에 따라 아니면 단어 끝에 있냐에 따라서 이 세기를 다르게 발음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단어로 연습해 보면 우선 강세 모음 앞 T를 보면 강세가 있기 때문에 강세와 같이 리듬을 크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우리나라 티읕보다는 좀 더 강하게 뱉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머니가 한번 발음해보면
음, 음, 으, 털.
<laughs> 어.
<laughs> 아니가.
자, 계속 읽어보세요. 네.
음, 테이프. 아, 아니지.
어.
테이프.
어.
음, ten.
어. 음. 자, 제가 한번 읽어보면 tall, tape, tan. 우리나라 티읕보다 강하게 읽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이 tall 이 부분은 이 모음 뒤에 L이 오는 경우에도 앞에서 배웠던 모음 플러스 R처럼 이렇게 섞여 들어간 tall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나 어머니? 한 번 더 해볼래?
음, tall, tape, ten.
음. 음. 이번에는 강세 없는 모음 앞 T를 보면 강세 없기 때문에 더 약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어를 보면 한번 읽어볼래요, 언니?
닷, doctor,
음.
symptom. 아이가, 아, 세, symptom. <laughs> Tractor,
어, 잘 읽었는데 우선 지금 문제는 지금 어디에 강세가 있을지도 모르게끔 강세를 안 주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읽어보면 doctor, symptom, tractor. 앞에 강세 있는 부분 확실히 주고 강세 없는 부분은 확실히 세기를 덜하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보면은 symptom, symptom이 아니라 이 P 이거 음절 끝에 있는 어. 당연히 다음에 자음 만나기 때문에 폭발이 생략되고 부드럽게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폭발이 생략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ymptom이 아니라 symptom. 아시겠죠? 자, 앞에 거 다시 해보면
doctor, 샘, Symptom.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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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Tractor.
어. 이게 희한한 게 모음을 신경 써달라고 하면 강세를 안 넣고 강세를 신경 써달라고 하면 입 모양 이런 게 다 틀어져 버리네.
아니, 지금, 아니, 발음기호 보고 그거 이제 억지로 이제 맞춰 읽으니까 강세에는 신경이 못 쓰겠네.
자, 그래도 신경 써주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작게 닥 이렇게 하는 게 다, 아, 아, doctor, symptom 할 때도 이것도 에, symptom, tractor.
음, 어, 다,
확실히 그 모음 입 모양 확실히 만들어주고 발음해 주셔야 돼요.
음, 음,
다시 해보면 강세 넣어서 다.
음, doctor,
음.
symptom, tractor, 음,
네. 이번에는 단어 끝에 있는 T를 보면 단어 끝 T는 단어의 마무리로 가장 약하게 발음되면 됩니다. 이거 보면
set, late, white, 아, 강세, 어.
강세를 좀. <laughs> 어.
Set, late, wait, <laughs>
<laughs> 배는 많이 움직이는데 소리는 별로 변동이 없네. Set, late, white. 자, 그래서 T는 가장 약하게 단어 마무리한다고 생각하고 set. 이게 세게 할 필요 없어. 이거는 set, late, white. 단어의 마무리로 가장 약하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음,
T도 P와 B랑 마찬가지로 이 파열음, 이 폭발 소리들은 이제 단어 끝에 올 경우에 폭발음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장 속에서 부드럽게 연결되기 위해서 생략 자주 된다고 했죠. 자, 생략해서 한번 발음해 보면
set, late, white,
어, 그렇죠. 그 윗니 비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그 부분까지만 혀가 꼭 눌러주고 폭발만 생략해 주는 거예요. 이걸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set, lay 이게 아니라 set 하고 눌러주셔야 됩니다. late, white 까지는 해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D를 보면 강세모합 D의 경우 한국어 자음 D보다 더 강하게 발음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어를 발음해 보면
음, 떡,
그, 어, 계속 하세요. <laughs> 네.
<laughs> 댄스, <laughs> 아니, 다시, 댄스, 더, 더절, 더, 어, 뭐, 어디 저거. 아, 맞다. 더절.
더줄?
아니다, 아니다. <laughs> 응.
<laughs> 자, 지금 보면 강세를 신경 쓰라고 한 이후로 어머니 턱이 안 움직이네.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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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을 하나 넘기고 딱 댄스 모음 소리 입 모양 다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이 호흡으로만 콕 눌러서 강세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 duck, dance, Dirt.
아, 음,
자, 참고로 이 dirt 있는 이 발음 기호는 우리 앞에서 배운 er, 이 요거, 요게 일음절, 즉 강세를 받는 경우에는 요렇게 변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음.
자, 어머니 다시 신경 써서
Dog, dance, dirt,
잘했어요. 네. Dirt 하고 으 붙여주면 안 돼요. 이거 아까 t 소리는 t, 이 소리지 이거 t 아니에요. 알죠, 어머니? Duck, dance, dirt 이렇게 마무리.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강세 없는 모음 앞 D를 보면 마찬가지로 강세 없기 때문에 강세보다 세기가 약해지겠죠. 자, 어머니 적용시켜서 읽어보면
kingdom, 아, kingdom, London, Monday.
네.
예, 바로 강세가 안 들어갔네. <laughs>
<laughs> 자, 읽어보면 kingdom, London, Monday. 이거 확실히 앞에 지금 강세가 못 넣어주고 있으니까 kingdom 이렇게 되는데 kingdom, London, Monday. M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우리 비음 배울 때 콧소리 확실히 내주라고 했는데 자꾸 Monday 이렇게 읽어주면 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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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Kingdom, London, Monday.
음, 확실히 음 하면서 이렇게 입술에 힘을 주면 강세 만들어줄 수 있는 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언니.
음, 음, 음.
이랬죠? 어. 자, 그래서 kingdom, London, Monday. 자, 이런 식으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단어 끝 뒤를 보면 이제 어머니 이제 이, 이쯤 되면 이제 익숙해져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죠, 어머니? 단어 끝은 단어의 마무리로 어떻게 된다 했지?
소리를 안 내는 걸로.
소리를 안 내는 게 아니라 가장 약하게 발음된다고.
<laughs> 약하게 그래. 어, 어.
어, 어.
Cat, 아니다. Cat, toad, mat.
<laughs> 어.
<laughs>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거 하는데, 어머니. 자, 보면 cat, toad, mad, kid, 드가 아니라 d. 이거 약하게 캐까지 세게 나오고 cat, d. 마무리로 살짝 cat. 뒤 거는 toad가 아니라 toe. 이거 우리 이중모음 한 번에 발음 그 toad가 아니라 toad, mad 할 때 콧소리 내주라니까 자꾸 안 내고 있대요, 어머니.
어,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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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속 내줘야 돼요. 자, 이 D도 마찬가지로 T와 마찬가지로 이 폭발 소리들은 음절만 단어 끝에 오면 어떻게 할 수 있다 했지? 폭발을?
약하게.
아니, 생략할 수 있다고. 어, 어.
응, 응, 응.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라 폭발만 생략되는 거예요. 그래서 윗니 뒤에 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 T와 마찬가지로 그 부분에 혀는 가주셔야 됩니다. 발음해보면
캐,
어?
캐,
캐가 아니라 이제 그걸 가줘야지, 어머니. cat, cat 하고 가줘야지.
캐. 응, 응. 캐, 토.
Toad 하고 이렇게 막아줘야 이제 그걸 알 거 아니야.
응. 막아줬는데 그렇게 안 들리나?
어? 어.
토,
혀 계속 가 있어요. Toad. 계속 붙어 있어요. 어머니 지금 <laughs> 어, 붙어 있네.
붙어 있는데.
더 세게 붙여주세요. 어.
<laughs> 몇.
아, 이, 이건 좀 붙어 있는 것 같네.
음, 음.
어, 그래서 cat, toad, mad 이렇게 딱 붙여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T와 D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앞에서 배웠던 것들 단모음, 이중모음, 모음 플러스 R까지 마무리로 연습해 볼게요. 앞에서 배웠던 태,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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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토, 티, 투, 태, tie, tau, tay, toy, toe, ter, tower, tear, tour, tore, tear, tire, tower. D도 마찬가지로 데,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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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도, 디, do, dare, die, dow, day, doy, doe, der, dower, dare, doer, door, dear, dire, dower. 자, 이런 식으로 앞에서 배웠던 모든 모음과 통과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에서 막히면은 그 형태가 들어가 있는 단어에서는 항상 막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 되는 모음이 있으면 앞에 가셔서 다시 그 모음들을 보고 맛살 때까지 연습하고 넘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머니, 음, 음.
내가 할까? 태, 태,
어머니도 이 모음은 연습하시, 연습해야 되겠네, 더. 어, 계속하면.
터,
강세 계속 넣어주세요, 강세.
터,
어.
터. 아니다, 아니다. 이, 토, 타, 토,
어. 더. 입술 다 지금 다 작네, 지금 계속.
토,
어, 그렇지. 그 정도 돼야지. 어.
티, 티,
입술 옆으로 미소 짓듯. 어, 그렇지. 오, 좋았어요.
토, 어, 토, 태아,
어? 투. 어. 음.
타이, 타우, 테이, 토이, 토우.
자, 지금 어머니 보면 약간 여기서 이중모음이 자꾸 두 글자로 들리는 이유는 앞에다 강세를 주고 한 번에 발음하면 뒷모음의 소리는 입모양은 완벽하게 만들어질 수가 없는데 지금 억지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타이, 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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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번에 발음하다 보니까 뒷모음은 백 퍼센트 발음기호의 입모양과 혀위치 만들 수가 없어요, 어머니.
응,
앞에다 힘주고 가다가 끊겨야 되는데 발음기호 입모양을 만들어줘야 되겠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두 음절처럼. 그러니까 앞에다 힘 한 주고 한 번에 탁 발음한다고 생각하고 타이,
응, 응. 다시 한번 해볼게. 타이, 타우, 테이, 토이, 토, 털, 타이어,
타워,
타월, 어, 테어, 톨, 아니다, 톨, 톨,
토어, 토어, 토, 어,
테열,
Tear, t, tear.
트, 테열, 타이얼, 타월.
이제 좀 어떻게 하는지 이제 좀 알겠죠, 어머니?
어.
어, D는 어.
대, 대, 더, 도, 다, 도, 디, 도, 어, 도, 대, 다이, 다우, 데이, 도이. 아.
<laughs> 근데 갑자기 집중력이 떨어졌네. 어.
<laughs> 도, 돌, 돌,
여기까지 할까? <laughs>
돌,
음.
다얼, 돌, 돌, 아니네.
음. 음.
돌, 돌, 대얼, 다이얼, 다월.
<laughs> 아, 중간에는 뭐 어디 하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머니 어머니 잘 안 되는 부분이 에, 이 부분 E와 A 중간 소리로 내주라고 했는데 턱이 더 벌어져 있다 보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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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가깝게 자꾸 들리는데 단모음 총정리했을 때 비교해서 계속 소리 맞춰가면 돼요.
어, 네. 음,
그리고 앞에 으 이 부분도 으가 턱이 더 벌어져 있으니까 자꾸 어우 어우 턱을 더 닫아줘야 되고, 이중모음도 아까 좀 잘했는데 계속 한 번에 하면 뒤에 발음기호는 한 팔십 퍼센트밖에 못 간다고 생각하고 I, 아우 이렇게 넘어가줘야 되는데 두 음절로 발음하는 것도 좀 고쳐줘야 되고, er 반응 있는 발음들은 전반적으로 이 어가 들어간 or 아니면 or 이런 것들 보면 입 모양이 자꾸 틀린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자, 이것도 고쳐줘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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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T와 D 해서 모음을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안 되는 모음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연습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 잘 안 된다 싶으면 모음 영상으로 돌아가서 그 모음을 확실히 잡고 넘어와서 마스터 하실 때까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머니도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 어머니? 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한국어 자음 T, 디귿을 잘못 발음하는 영어 자음 T, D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른 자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봅시다.